그래가지고 사람이 깜짝 놀랐어.
응. 누가?
사람이.
사람이?
사람들이.
사람들이? 응, 그래가지고?
그래가지고
왜 깜짝 놀란 거야?
이렇게 큰 파도가 배를 흔들거리게 했어.
배를 흔들거리겠어. 그래가지고?
막 배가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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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렸어.
그래가지고?
그래가지고 막 배가 가라앉게 생겼어가지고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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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게 생겼어.
배가 가라앉아?
그리고 흔들 흔들 거리는 거야.
그리고 배가 파도가 들어왔어, 배 안으로? 그럼 죽잖아, 사람들.
그래가지고 이렇게 큰 파도가 와가지고 그냥 배를 막 흔들거리게 했어.
응. 응. <laughs> 그 흔들거려가지고 어쩌냐고, 볼게.
이렇게 큰 파도가
이렇게 큰 파도가 와가지고 배를 쾅 때려버린 거야?
이렇게 크고 이렇게 큰 파도가 가지고.
그죠? 파도가 와가지고 그 다음에 요나가 어떻게 했어?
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제비를 뽑으니까 요나가 제비 뽑기에 걸린 사람은 요나였대.
제비, 거기 손 대면 안 돼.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, 요나가?
응.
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? 추워.
다 화사.
안 돼, 안 돼. 감기 걸려.
아, 저기 신선이 모르구나.
안 돼, 안 돼, 안 돼.